구월에도 사라지지 않고 돌아온 청의 모바일 게임 추천 시간입니다. 이번 게임 추천은 팔월과 달리 유료로 판매되고 있는 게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가격이 결코 아깝지 않다 생각되어 목록에 추가했으니 흥미가 생기신다면 다운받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월 모바일 게임 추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게임은 일루전 커넥트입니다. 일루전 커넥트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출시된 따끈따끈한 모바일 수집형 RPG 게임입니다. 구월에는 시노니스, 아이들 프린세스 등 비슷한 장르의 신작 게임이 많이 출시되었는데요. 하지만 일루전 커넥트는 그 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게임이라 생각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일루전 커넥트가 다른 게임들에 비해 전략성이 뛰어난 게임이기 때문인데요. 일루전 커넥트의 전투는 한정된 코스트로 아홉 칸의 타일에 유닛을 배치하여 상대방의 리더를 제압하는 방식입니다. 각 스테이지마다 광역기술을 사용한다거나 소환수를 소환하는 다양한 리더가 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유닛을 배치해야 하죠. 물론 과금을 많이 한다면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방식의 전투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게임의 퍼블리셔가 인기가 없는 게임은 얄짤없이 손절하는 이른바 먹튀를 시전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은 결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과금을 하지 않아도 일루전 커넥트는 초반 보상이 넉넉한 편이니 이 보상을 통해 천천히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다 뭐 취향도 맞고 먹튀각이 안 보인다면 그때 가서 질러도 늦지 않으니까요. 개인적으로 일루전 커넥트는 동양적인 일러스트와 몽환적인 분위기가 만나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게 가장 인상 깊은 게임이었습니다. 에스디 캐릭터도 귀엽고 일러스트도 예뻐서 진짜 볼맛 나더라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게임은 에픽세븐입니다. 이 게임은 가장 최근에 올린 리뷰에서 이미 소개드린 적이 있었죠. 그만큼 매력적인 게임이라 생각돼 추천 목록에도 넣어봤습니다. 리뷰에서 언급하진 않았지만 에픽세븐은 스토리와 미공 등 피브이이 요소에 강점을 가진 게임입니다. 특히 에픽세븐의 스토리는 리드 라이터를 포함해 네 명의 작가진이 존재할 정도로 설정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에피소드 한 개를 출시하는 게 개발의 목표라고 하니 앞으로도 방대한 세계관에 걸맞는 방대한 이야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게임의 요소 중 탄탄한 세계관과 이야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취향에 꼭 맞겠죠? 뭐 꼭 세계관이니 스토리니 그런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에픽세븐은 수집형 게임답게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즐비한 게임입니다. 특히 눈앞의 매출을 위해 여성 캐릭터만을 출시하는 게 아닌 멋있는 남성 캐릭터를 섞어 캐릭터의 성비를 유지하는 게 에픽세븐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솔직히 예쁜 누나도 좋지만 전투할 땐 멋있는 형도 나쁘지 않잖아. 멋있는 갑옷 딱, 커다란 대검 촥. 아참, 이번 추석엔 예쁜 경관 누나 캐릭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쁜데 성능까지 좋다는 소문이 있어요.
세 번째로 추천드릴 게임은 꿈속의 탐정입니다. 꿈속의 탐정은 어릴 때 자주 하던 숨은 그림 찾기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약간의 스토리가 있고 숨은 그림 찾기를 왜 하는지 목적도 있지만 뭐 사실 그런 게 중요한 게임은 아니죠. 누구나 부담 없이 남는 시간을 투자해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거기에 아기자기한 그림체와 스테이지에 어울리는 패러디 요소는 게임에 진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현실 스펙도 쌓기 바쁜데 게임에서까지 스펙을 쌓아야 하냐 하시는 분들, 경쟁에 흥미가 없고 요즘 게임들 복잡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 잠들기 전에 잠깐 꿈속의 탐정을 플레이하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마지막 하나 못 찾아서 잠들지 못하는 건 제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저한테 따져도 절대 사과 안 할 거야. 적당히 찾고 나중에 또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게임은 OPUS 로켓 오브 위스퍼즈입니다. 구월에 추천드리는 게임 중 유일하게 유료로 판매되는 게임인데요. 제가 플레이했을 당시에는 이천사백 원에 이 게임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사백 원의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은 게임이었죠. OPUS 로켓 오브 위스퍼즈는 인류가 종말을 맞은 먼 미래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요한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게임 속 미래에는 사람의 영혼을 로켓에 태워 우주로 보내는 우주 장례식이 행해지는데요. 이는 인류의 가장 큰 축제이자 죽은 영혼들이 비로소 안식을 찾을 수 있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하지만 인류가 멸망한 지금 요한의 곁엔 우주 장례식을 행할 수 있는 무녀도 우주로 날려보낼 수 있는 로켓도 존재하지 않죠. 이런 상황에서 안식을 찾지 못한 영혼들은 밤마다 요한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가 세상의 유일한 생존자니까. 영혼들의 안식을 찾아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으니까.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밤마다 찾아오는 영혼들의 요한이 지쳐갈 즈음 이십 년간 잠들어 있던 무녀 메이가 잠에서 깨어나 요한과 만나게 됩니다. 로켓 개발자의 아들이었던 요한과 무녀 메이는 각자의 목적을 위해 우주 장례식을 행하기로 약속하게 됩니다. OPUS 로켓 오브 위스퍼즈는 인류가 멸망한 적막한 세계를 여러 요소를 통해 효과적으로 전달하는데요. 그중 눈보라가 몰아치는 혹독한 겨울은 주인공 요한이 유일한 생존자로서 느끼고 있을 외로운 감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야기의 진행과 함께 고조되는 사운드 트랙은 게임의 몰입감을 더욱 선명하게 해주죠. 로켓의 부품을 찾기 위한 모험과 그 안에서 벌어지는 갈등, 그리고 종극에 피어나는 감동적인 이야기. 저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며 책을 읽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여러 감정의 파도가 게임을 플레이하며 느껴졌기 때문이죠. 주말이 심심하신 분들, 또한 일상에 지쳐 감정이 무뎌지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솔직히 마지막에 눈물 찔끔 났어 난.
청이 추천드리는 구월 모바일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피씨게임과 달리 모바일 게임은 매달 신작이 출시되어 진짜 정신이 없네요. 특히 그 중에서 쓸만한 게임을 찾는 건 모래밭에서 바늘을 찾는 것 같아. 새로 나오는 게임이 대부분 양산형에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 게임이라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시월에도 괜찮은 게임이 많이 모이면 영상으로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의 맛집이 되고 싶다 말했는데 그 꿈을 이루려면 앞으로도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이번 달에도 좀처럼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코로나 상황이 호전되어 마스크 없이 밖에 나갈 수 있는 날이 얼른 찾아오기를 바라면서 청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